안녕하세요. 이제 2강부터가 본격적인 이제 제 유튜브 동영상 강좌 수업이 되겠습니다. 이게 이번 강의에서는 일단 경매를 통해서 실제로 성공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거기 보면 이제 부동산 경매를 통한 인생 2모작에 성공한 사람들이라고, 어떤 조금 이제 뭐 자극적인 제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유튜브 강좌를 듣는 분들한테 희망을 좀 드리고자 하는 그런 의미에서 이제 사실 저희가 저와 함께 이제 투자했던 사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지금도 이 강좌의 주인공으로 등장하시는 분을 그냥 편하게 그냥 제가 박 회장님이라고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실제 인물입니다. 박 회장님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제가 이 박 회장님하고 인연이 된 거는 벌써 한 7년, 8년 됐습니다. 2011년, 12년에 박 회장님이 제가 운영하는 주말 NPL 강좌에 등록을 하시면서 인연이 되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수업을 들으실 때는 이제 곧 정년을 얼마 안 두신 상태였었고요. 또 경매 부동산 공부를 꽤 많이 하셨었어요. 그래서 하신 상태였는데 아마 2010년, 11년, 12년 이때 부동산 시장에는 무슨 바람이 불었었냐면 부동산 경매 시장에는 NPL 바람이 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2011년, 12년에 NPL 주말반을 만들어서 2016년까지 운영을 한 적이 있는데요. 이때 2기, 1기, 2기 때 저희 수강을 하셨던 분이세요. 분이셨는데 수업을 들으시면서 이제 주말반 회장님을 맡아 주셨어요. 굉장히 이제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쭉 정말 뭐 친형님 이상으로 서로 믿고 의지하고, 특히 제가 의지하고 이제 생활을 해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2001기 주말반 제가 운영했던 NPL 주말반 1기, 2기 회장님을 맡아주신 것을 제가 이제 감사를 드려서 2013년 정도에 제가 박 회장님한테 제안을 하나 드렸어요. 저기 광진구 구의동에 가면 모 리버라는 그 주상복합 건물의 2층에 토탈해서 <clears throat> 토탈해서 한 90평 정도 되는 사무실이 있는데 2층입니다. 주상복합으로 된 건물인데 거기에 경매 물건이 하나가 나와 있는데 사건 번호가 두 개로 나와 있는데 꽤 투자 가치가 좋아 보입니다. 제가 그 회장님이 저를 도와주셔서 이제 우리 주말반에 회장님을 맡아주셔서 잘 도와주셔서 감사의 마음으로 감사의 마음에서 제가 그 물건을 들어가려고 하는데 회장님하고 저랑 딱 반반씩, 저 딱 2분의 1씩, 모든 경비도 2분의 1, 나중에 수익이 나오면 2분의 1씩 지불하는 걸로 하고 한번 공동 투자를 한번 해봅시다. 그렇게 제안을 했더니 박 회장님이 묻지도 않고 흔쾌히 동의를 해 주셨어요. 일단 낙찰받기로 하고 이제 그때가 언제냐면 2012년 말 13년 초입니다. 2011년 12년 말 13년 초인데 참고로 아직도 제가 갖고 있어요. 아직도 갖고 있고 뭐 제가 들어간 돈은 다 회수를 하고도 지금 매월 상당한 정도 월세가 나와서 회장님하고 저랑 이제 둘이 딱 반반씩 나눠 갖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몰랐는데 이제 낙찰 받기로 하고 회장님이 저희한테 이제 동의를 하셔서 그럼 한번 낙찰 받아봅시다라고 했는데 그때 이제 박 회장님이 다른 쪽, 저희는 이제 저희 사무실은 세종대 옆에 있었습니다. 군자동 세종대 옆에 있었고 아마 그때 박 회장님이 따로 이렇게 투자 공부를 하셨던 서초동에 그쪽 투자팀에서도 <clears throat> 이 물건이 괜찮으니까 한번 이제 공동 투자를 해보자고 제안을 나중에 이제 받으셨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고맙게도 저쪽 서초동 팀에서 저희한테 이제 양보를 하시는 바람에 저희가 응찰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사건 번호는 다 옛날 거니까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서울 동부법원 사건 번호가 2012에 307번이 하나가 있었고요. 물건이 두 개였습니다. 2012에 314번. 이렇게 이제 물건 두 개가 하나는 그 1번 물건은 요 1번 물건은 감정가가 5억 원이었었고요. 5억 원을 제가 얼마 응찰했냐면 2억 6,300 응찰을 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물건은 감정가가 4억 원이었는데 2억 6,800 직접 한번 검색해 보시면, 선생님들 검색해 보시면 뭐 구체적인 경매 물건에 대한 사정을 <clears throat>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그래서 제 기억으로는 5억 응찰했고 4억 응찰했는데 요 두 개 합해서 이제 응찰가격이, 그게 아닙니다. 그죠? 요 두 개 합해서 5억 한 3천 정도 되네요. 5억 3천 정도 되었는데, 제일금융권에서 제 기억으로는 90% 융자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한 5억 정도 융자를 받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5억 정도 융자를 받았고, 실질적으로 그 보수를 따져보면 얼마 이제 계산을 뭐 직접 한번 해보시기로 하시고요. 그래서 얼마 종잣돈을 묶이지 않은 상태에서 나중에 이제 그 임차하면서 받은 임차보증금으로 우리 돈은 거의 정말 10원 안 들어가고 오히려 보증금을 받았을 때 이제 오히려 돈이 더 들어오는 그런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만들었고 지금도 현재 7년 정도, 6년, 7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지금 보관하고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 물건이 <clears throat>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바로 강변역, 그 서울 지하철 2호선 강변역 앞에 있는데요. 강변역까지 걸어서 한 3분에서 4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건물에 있는 2층짜리, 2층에 있는 건데, 왜 그럼 이때 이렇게 값이 떨어질, 그 51%까지 떨어졌었냐면, 이 물건에는 그때 이제 명도 점유하고 있었던 점유자들이 굉장히 좀 이렇게 난이도가 높은 사람들이 그 점유를 하고 있었어요. 제가 <clears throat> 제 책 경매 황금열쇠라는 책에다가도, 경매 황금열쇠라는 책에다가도 실제 사례를 올려놓은 적이 있습니다. 있는데 이 물건에는 굉장히 이렇게 초보자들은 명도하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까지 명도해본 중에서 가장 난이도가 좀 높았다고 할까요? 뭐 나중에 실제 해보니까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었는데, 아무튼 누가 봐도 처음에 이 물건을 응찰하고자 할 때는 쉽게 응찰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은 되지는 않았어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저하고 박 회장님하고 이제 둘이서 같이 이제 2분의 1씩 투자를 했었습니다. 그랬다가 이제 <laughs> 2014년 이제 이거 하나 낙찰받고 상당히 이제 즐거움을 맛봤습니다. 즐거움을 맛보고 나서 2014년이 되었을 때 강변 테크노마트에 가면 이제 그때 그 프라임, 실명을 얘기하면 안 될까요? 그 저기 백모 회장이 가지고 있었던 테크노마트 그 사무동이 줄줄이 경매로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 박 회장님한테 제안을 해서 박 회장님하고 또 제 대학원 선배인 신모 회장님한테 제안을 해서 18층을 약 150평을 감정가 대비 한 53% 정도예요. 그러니까 세 번 유찰되어서 아시잖아요. 한 번 유찰되면 만약에 감정가가 경매가 이제 주는 즐거움이 이런 게 있잖아요, 선생님들.
경매는 한번 유찰될 때마다 유찰 시마다 이제 가격이 저감된다. 그래서 20% 저감이 됩니다면 1억 원짜리가 한번 유찰되면 8천만 원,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 유찰되면 6,400만 원, 세 번 유찰이 되면 5,120만 원 이렇게 유찰이 되잖아요. 그럼 요게 이제 감정가 대비 몇 프로냐면 51.2%가 됩니다. 그렇죠? 근데 요 상태에서 저희가 응찰을 해서, 그러니까 강변 테크노마트 18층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18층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희가 제 기억으로는 53% 정도의 응찰을 했어요. 그러니까 저하고 우리하고 이제 신모 회장님이라고 하겠습니다. 신모 회장님하고 세 명이서 딱 3분의 1씩, 딱 3분의 1씩 응찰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53%의 낙찰을 받았습니다. 53%, 뭐 우수리야 좀 있었겠지만 53%의 낙찰을 받아서 제 기억으로는 소유권 이전 비용하고 뭐 이제 그 기타 비용하고 합해서 57% 정도가 이제 매입 가격이 되었어요. 그때 요놈을 이제 그 2년 지나서 이 2년 동안 임대료를 받았죠. 그죠? 임대를 받아서 2년 지나서 제 기억으로 93% 정도의 매각을 했어요. 이제 이렇게 저렇게 따져보면 <clears throat> 꽤 괜찮겠구나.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이제 테크노마트는 그렇게 이제 다 마무리를, 18층은 마무리를 했습니다. 18층 마무리를 하고, 이제 그 2모작에 성공을 했다 그러니까, 그럼 실질적으로 요거 가지고 성공을 했다고 얘기를 할래? 이제 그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속된 말로 이제 재미를 봤다세요. 속된 말로 재미를 보니, 이제 테크노마트가 한번 붙어볼 만하다. 그렇게 이제 판단이 되어서 2017년부터 2019년, 2018년, 2017년 말이라고 하겠습니다. 2017년 말부터 2017년 초까지 저희가, 그러니까 박 회장님도 그러셨어요. 저희도 그랬고, 그래서 이제 어떻게 했냐면 강변 테크노마트를 집중적으로 낙찰을 받았어요. 집중적으로 낙찰 받아서, 박 회장님도 이제 따로 그 박 회장님하고 이제 지인분들하고 이제 공동, 이제 박 회장님 이제 대장이 돼가지고 지인분들하고 해서 공동 투자를 해서 공동 투자로 30 몇 층을 낙찰 받으셨어요. 그래서 뭐 일부는 지금 2년이 지나서 일부는 매각을 하고 지금 한 2분의 1 정도는 가지고 계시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마 제 기억으로는 이 한 건으로 해서도 예, 뭐 상당한 정도의 매각 차익이 난다. 이게 동영상 강의만 아니면 세세한 그 투자 수익률 같은 걸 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그렇게는 이제 여기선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만약에 궁금하신 분이 계시면 한번 쭉 실제로 다 말씀드렸잖아요. 어디 갔나? 2017년 말부터 2017년 초 사이에 동부법원에 그 테크노마트 조건 검색을 해보시면 쭉 경매 물건들이 나옵니다. 참고로 우리는 이 당시에 저희는 몇 건을 낙찰받았냐면 통층으로 8개 층을 낙찰받은 적이 있습니다. 현재는 저희가 13개 층 정도를 보유하고 있어요. 테크노마트를. 그래서 저한테 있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좀 즐거움을 주려면, 그러면 우박사한테 있어서 경매는 어떤 거냐 그러면 저는 저의 정체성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의 자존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에 제가 경매를 시작할 때만 해도 굉장히 경매를 하는 사람들을 바라보는 시각 자체가 굉장히 좀 실질적으로 부정적이었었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그런 부분은 많이 불식이 되었고, 제가 일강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제는 경매하는 사람들도 그냥 정상적인 재테크의 한 방법으로 부동산 경매를 이제 또 공부도 하고 있다, 또 투자를 하고 있다. 그래서 이 이미지가 많이 개선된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마 경매가 인생 이모작을 성공으로 끌고 가는 유일한 길이다. 절대 그렇게 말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 다양한 방법 중에 하나겠지만 제가 볼 때는 요즘 이제 유행하는 말로 가성비가, 그러니까 드리는 수고에 비해서 나오는 아웃풋이 굉장히 좋다. 대신에 이제 전제는 뭐다? 부지런하셔야 되고 제대로 공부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무슨 일이든지 오늘 시작해서 내일 결과가 나는 그런 일은 있지 않습니다. 최소한 어떤 성에 차는 결과를 보시려면 최소 6개월, 1년은 이 약물고 진짜 야무지게 공부를 좀 하시다 보시면 충분히 이런 사례들을 이제 경험을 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경매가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지는 절대 안 합니다. 아주 많은 주식도 있을 수 있고, 펀드 투자도 있을 수 있고, 부동산 개발 사업도 있을 수 있고, 굉장히 많은 투자 사업 중에 아주 지극히 좁은 하나의 구체적인 방법이겠지만, 아마 제가 생각을 할 때는 제대로만 공부를 하시면 이만한 공부 아이템이 없다, 투자 아이템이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이제 저희는 이제 다시 요 물건으로 좀 돌아가서, 본래 물건으로 돌아가서, 왜 제가 이 말씀을 다시 드리냐면요.
제가 이 물건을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한번 자, 그냥 유찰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100%, 80%, 64%, 그 다음에 51.2%, 51.2% 이렇게 한 번씩 저감이 될 때마다, 유찰이 될 때마다 이렇게 가격이 떨어진다 그랬잖아요. 이럴 때까지 기다렸다는 거예요. 제가 사실 이제 요 물건 언제, 이 물건, 요 물건 언제부터 봤냐면, 이제 100% 경매 물건이 막 나왔을 때부터 이제 쳐다보기 시작을 했어요. 쳐다보기 시작을 했고, 경매를 하시다가 가장 견디기 힘든 게 뭐냐면, 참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분명히 요 물건이 돈 되는 물건 같아요. 돈 되는 물건 같은데, 어떤 일이, 어떤 이제, 그러면서 이제 기다리기 시작을 하면 굉장히 불안해지세요. 어떻게 불안하냐면, 분명히 내가 원하는 수익이 나려면 51%까지 떨어져 줘야 되는데, 누군가가 80%의 낙찰을 받아가 버릴 것 같은 불안에 쌓이세요. 유찰됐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그럼 또 64% 이때 굉장히 또 무슨 신이 도지기 시작을 하냐면, 진짜입니다. 지름신이 도지세요. 어떻게? 응찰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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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걸 참아내실 수 있으셔야 되세요. 그게 쉽냐고요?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경매 물건에 대한 확신이라든지 경매 시장에 대한 확신이 있으면 얼마든지 참을 수 있습니다. 그랬다가 물론 내가 51.2%까지 떨어졌을 때까지 참아서 이제 드디어 내가 내 것으로 만들었으니까 지금 성공 사례랍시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 봐봐보세요. 누군가가 64%였을 때 한 70% 응찰을 해버리면 남의 것 돼버리잖아요. 이럴 때도 미련 없이 버리셔야 됐어요. 아셨죠? 그러니까 64%에서 응찰을 안 했더니 누가 다른 사람이 또 뜬금없이 한 70%의 낙찰을 받아가 버리면 굉장히 아깝잖아요. 언제부터 시간 공을 들여서 봤는데 100%, 80% 보고 한 번 더 떨어지면 얼마라 할까? 한 60% 정도의 낙찰받을 생각으로 기다려보고 있었는데 두 번 유찰돼서 64%에서 누군가 70% 낙찰을 받아가 버리면 굉장히 원통할 수 있어요. 그죠? 그리고 이 낙찰 받아가 버린 인간이 굉장히 미울 수 있어요. 어떻게? 내 것을 뺏어가 버린 사람처럼 느껴진다고 말하는 분도 계세요. 근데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경매 물건은 이 물건 이상, 경매 물건의 명언이 하나 있습니다. 경매 시장의 명언이 뭐냐면, 버스 지나가면 또 오고 경매 물건 지나가면 또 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절대 물건 하나에 너무 즐거워하고 또 불안해할 필요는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원하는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기다리실 수 있으셔야 되세요. 절대 그러셔야 됩니다. 제가 다른 책에다 써놓은 얘기가 있습니다. 저랑 선생님들 내기 한번 하실까요? 자본주의가 먼저 망할까요? 내가 먼저 죽을까요? 그 얘기를 왜 지금 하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본주의가 망할 때까지 경매시장은 절대 경매 물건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제가 처음에 직장 다녔던 신용금고에서 그 당시 신용금고에 보통 담보대출 이자율이 몇 프로였었냐면 14에서 한 15% 정도 됐어요. 14에서 15% 정도 되었고 은행이 한 7에서 8% 정도 되었던 시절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외환 DJ 정부가 들어서면서 이제 그 금리를 막 낮추기 시작을 해서 보통 아시지만 지금은 이제 뭐 담보대출 같은 경우는 2%대까지 떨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궁금한 게 하나 있었어요. 고금리 시절에 이자 감당 못하고 무너지는 걸 보면서 만약에 은행 이자가 2%, 3%, 3%대로 떨어진다면 그러면 충분히 누가 그중 2%, 3%대의 그 은행 융자를 받으면서 망한 사람이 몇이나 있을까? 그래서 경매시장이 거의 이제 고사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 너무나 잘못 알았어요. 그러니까 사업을 하는 사람들, 특히 이제 담보대출을 받아서 뭘 하는 사람들은 제가 볼 때는 살아남을 사람은 10%, 15%대 금리에서도 살아남는 거고요. 만약에 잘못될 사람은 은행 이자율이 2에서 3%대도 얼마든지 무너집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본주의가 망하기 전까지는, 자본주의가 망한다니까 좀 이상하지만 망하기 전까지는 경매시장에 좋은 물건은 지속적으로 공급될 수밖에 없다는 게 제 확실한 지론이고요. 나랑 또 우리 선생님이랑 아마 잘은 몰라도 이전에 뭐 공산주의가 망했던 것처럼 자본주의가 망하는 것을 보고 죽지는 못하실 것 같아요. 제 생각이 그렇습니다. 아마 자본주의가 망하기 전에 우리가 죽는다. 거기에 대한 확신은 아마 우리 아들놈, 그 다음에 우리 아들놈이 아들놈이 죽기 전까지 한 100년 정도 뒤가 되겠죠. 뒤에도 자본주의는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아요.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그리고 만약에 자본주의가 무너지고 뭐 다른 식의 사회 시스템이 들어선다 해도 금융권에서 담보를 우선시하는 이 대출 관행은 바뀌지 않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물건이 지나가 버리는 거에 대해서 아쉬워할 거 하나도 없으시다 그 말씀이세요. 제 말의 그 방점을 아시겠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내가 수익이 날 때까지 견딜 수 있는 그 뭐랄까요, 자기 인내력을 먼저 가지시는 게 부동산 경매 투자를 잘하는 방법 중에 하나고, 그 다음 2모작을 성공리에 성공적으로 이렇게 끌고 갈 수 있는 하나의 팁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뭐 이렇습니다라는 그 말씀만 좀 드렸습니다. 자랑 삼아서 말씀을 드리면 이 물건은 정말 물건 선정에서부터 입찰 가격 정하기, 그 다음에 명도까지 전부 제가 북치고 장구치고 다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요번 2강은 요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